주와 함께 달려가리이다. 유진피터슨 15장 이방 민족들에 관한 메시지. 이방 민족들에 대해 하나님께서 예언자 예레미야를 통해 주신 메시지다. 이집트와 블레셋 사람들에 대해, 모압에 대해, 암몬 백성에 대한, 에돔에 대한, 다마스쿠스에 대한, 게달과 하솔 민족들에 대한, 엘람에 두고 갈대아 사람들의 땅에 대해. 예레미야 46장 1절에서 2절, 47장 1절, 48장 1절, 49장 1절, 7절, 23절, 28절, 34절, 50장 1절. 나는 서부에 있는 조그마한 소도시에서 자라났는데 거기에 살던 주민 말고는 아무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외딴 곳이었다. 우리 가족이나 주변 사람 가운데 여행을 하는 이는 아무도 없었다. 우리는 따로 고립된 채 큰 사건 및 중요한 인물들과 무관한 삶을 살고 있었다. 예외가 있긴 했지만 대단한 것은 아니었다. 예를 들면 내게는 삼촌이 한 분 있었는데 제1차 세계대전에 보병으로 참전했다가 프랑스에서 부상을 당하셨다. 그분으로부터 전쟁 이야기를 듣곤 했다. 외삼촌과 외숙모들 중에 여러분이 어릴 때 노르웨이에서 이민 온 사람들이 있었는데 휴가철에 모이면 논장과 피오드르에 얽힌 이야기가 흥미를 돋우곤 했다. 내 친할아버지는 말씀하실 때 보통 스웨덴 억양을 사용하시곤 했지만 자기가 태어난 땅에 대해서는 한 번도 말씀하신 적이 없었다. 그게 전부다. 이 세계의 규모와 복잡한 양상에 대해 현실적인 개념을 갖기에는 좋은 환경이 아니었던 것이다. 그런데 내가 10살이 되었을 무렵 지구상의 여러 다양한 언어와 풍습, 기후와 지형에 대해 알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 학교 공부를 통해 그런 기회가 주어진 것은 아니었다. 물론 학교에서도 그런 지식을 전달하려고 노력했겠지만 말이다. 그런 일이 일어난 곳은 교회였다. 저 멀리 떨어진 지구 한 구석에서 온 손님들이 우리 교회에 들르는 경우가 자주 있었다. 그들은 종종 우리 집에서 묵곤 했다. 아침 식사 시간에 나누는 대화의 주제는 아프리카의 코끼리, 인도의 신전, 핀란드의 호수, 브라질의 정글, 잉글레시아의 춤, 콩고의 노래 등 다양하기 그지없었다. 그들의 공예품과 사진을 갖고 다녔다. 또한 온갖 이야기가 쏟아져 나왔다. 내 어린 시절의 추억에는 이 선교사들의 이야기와 열정, 정열과 기도로 남겨놓은 인상이 생생하게 간직되어 있다. 나는 조그마한 마을에서 자랐다기보다 오히려 지구촌에서 자란 셈이다. 그리스도인들 사이에는 나 같은 경험이 일반적이다. 성경의 종교는 무척이나 국제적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이다.
믿음의 공동체에 속한 사람들은 여러 종류의 경계, 언어적, 인종적, 지리적, 문화적을 뛰어넘으려는 열정으로 가득 찬 사람들로 둘러싸여 있는데 그 목적은 지구의 어느 지역도 지구상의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계획에 포함되지 않은 경우가 없음을 증명하기 위해서다. 이 같은 특성은 최근에 생긴 것이 아니다. 처음부터 있었던 것이다. 그것은 인간의 탐구심이나 과학시대의 기술 문명과 상관이 없다. 그것은 하나님의 본성과 믿음의 본질의 뿌리를 받고 있다. 대중매체가 아니라 선교사가 우리에게 지구촌을 안겨다 주었다. 부름을 받은 당시 예레미야는 뭇민족에게 보낼 예언자로 지명되었다. 민족들이란 단어는 구체적으로 국경 너머 있는 나라들, 다른 이들, 외국인들을 일컫는다. 그는 히브리인에게 보내진 예언자도 아니었고 유다의 궁정, 담당 목사로 임명되지도 않았다. 뭇민족에게 보낼 예언자라는 호칭은 믿음의 삶이 어느 한 민족이나 특정한 문화와 동일시되는 것을 의도적으로 배격하는 말이다. 인간의 과업은 모든 실제와 의식적이고 건강한 관계를 맺는 면에서 성숙하는 것인데 하나님이 그 실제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만일 하나님을 어느 지역에 국한된 부족신으로 이해한다면 그것은 커다란 오해이며 우리의 삶도 그만큼 축소된다. 예레미야는 일평생 편협한 종교에 대항해서 싸웠다. 그는 성전을 그저 편안한 장소로 만들려는 경향을 모조리 공격했다. 그는 백성들에게 그들만이 하나님과 관계에 있는 유일한 백성이 아니고 믿음의 삶은 이상한 말과 이상한 행동을 하는 이상한 모습의 사람들을 포함하는 범세계적인 공동체에 우리를 참여시킬 수밖에 없음을 상상력을 동원하여 끈질기게 보여주었다. 성경적 믿음은 언제나 이 같은 범지구적 차원을 갖고 있고 앞으로도 항상 그러할 것이다. 아브라함이 받은 약속은 그로 인해 세상의 모든 민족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을 것이라는 것이었다. D.T. 나일즈는 이에 대한 성경적 근거를 이렇게 표현한다. 열방 가운데서 이스라엘을 선택해서 그에게 독특한 역사를 부여한 그 하나님은 동시에 언제나 열방의 하나님으로 남아있었다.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불러냈던 바로 그 하나님이 블레셋을 갑돌에서 시리아를 기르에서 이끌어내셨다. 그분은 열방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열방의 삶에 관심을 갖고 계신다. 요한계시록의 최후의 환상은 열방이 하나님의 영광의 빛 가운데로 다니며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 모습이다. 하나님은 지리적으로 팔레스틴 지방에 제한된 분이 아니다. 그분의 자비는 땅끝까지 펼쳐진다. 예레미야가 열방의 예언자로 불린 것은 그가 선포하는 하나님의 바로 문민족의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한 지방에 국한된 분이 아니므로 믿음의 삶 역시 어느 한 지방에 국한될 수 없는 것이다. 우리가 스스로 꾸며낸 종교는 항상 우리가 편하게 느끼거나 우리를 편하게 해줄 규모로 실제를 축소시킨다. 우리는 그런 종교의 회원이 되는 걸 좋아한다.
우리는 우리와 같은 말을 사용하고 우리와 같은 노래를 부르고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 안전하게 느낀다. 그런 삶이 참으로 진부하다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안전한 게 중요하다. 어니스트 베커는 왜 인간은 보잘것없는 인생을 스스로 용인하는가 라고 묻는다. 그의 대답은 이렇다. 그것은 물론 지평선같이 폭넓은 경험은 위험하기 때문이다. 그것은 우리 인간성에 대한 위험이 아니고 우리 나름대로 인생을 영위하고 우리를 중심으로 사람들과 사물을 운영하고픈 우리의 생각을 위협하는 것이다. 세계가 크면 클수록 우리의 통제 속에 둘 수 있는 부분은 그만큼 작아진다. 그러나 그런 생각은 보잘것없는 야망에 불과하고 지루한 인생에 대해 정해진 처방책일 뿐이다. 이 세계는 하나님의 세상이며 하나님이 지배하고 계신다. 온전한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일에 참여하는 데서 오는 것이지 우리의 수중에 있는 것을 조작하는 데서 오지 않는다. 그래서 성경은 모든 형태의 고립주의를 계속해서 반대한다. 위대한 선교 운동가였던 존 모트는 교회 선교 활동은 그 피의 순환에 해당하는데 그것이 끝 마디마디까지 흐르지 않을 경우 생명력을 잃고 만다고 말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예루살렘과 인근을 떠난 적이 한 번도 없었다. 생애 말기에 본의 아니게 이집트로 끌려갔으나 그것이 문민족에게 보낼 예언자라는 호칭을 정당화해 주지는 못한다. 그러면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을 한 번도 떠나지 않고서 어떻게 열방의 예언자로 직분을 수행할 수 있었는가? 그는 열 나라에 대한 메시지를 포함함으로써 그렇게 했다. 이집트, 블레셋, 모압, 암몬, 에돔, 다마스쿠스, 게달, 하솔, 엘람, 바빌론, 이 나라들이 차지하는 지리적 넓이는 매우 광대한데 서쪽 이집트에서 동쪽 엘람까지 약 2400km이고 북쪽 다마스쿠스에서 남쪽 에돔까지가 800km, 따라서 전체 면적이 192만 제곱킬로미터에 달한다. 그는 예루살렘을 떠난 적이 없을지 모르지만 정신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세계적인 여행객이었다. 그 메시지들은 예레미야 46장 51장에 모여있다. 단 하나를 제외하고는 이 메시지들이 어떻게 전달되었는지 우리는 모른다. 그 예외는 바빌론을 향한 메시지다. 스라야가 공식 외교차 바빌론에 갈 때 예레미야는 그것을 가지고 와서 바빌론 사람들에게 읽어주라고 의뢰했다. 그는 또한 그것을 극적으로 처분하도록 지시했다. 그 메시지를 모두 읽은 후 두루마리에 돌을 매달아서 바벨론을 따라 흐르는 유프라테스강 중앙에 던져넣고 이렇게 말하라는 지시였다. 내가 내린 재앙을 당한 뒤에 바빌론이 저렇게 바닥으로 가라앉아 다시는 떠오르지 못할 것이다. 예레미야 51장 64절.
메시지가 전달된 방식이 전달된 내용만큼이나 중요했다. 다른 나라들에 대해서는 아무런 정보가 없다. 그 메시지들도 이와 비슷한 방식으로 여행하는 상인이나 군인 혹은 정부 관리에게 부탁해서 전달되었을까? 그런 추측이 전혀 개연성이 없는 것은 아니다. 우리가 그 전달 방식에 대해서는 모른다 하더라도 그 메시지가 주의 깊게 그리고 정확하게 준비된 것임을 알고 있다. 열 나라에 보낸 예레미야의 메시지가 그는 예루살렘에서 친히 전했던 메시지만큼이나 심혈을 기울여 준비한 것이었다. 예레미야는 위대한 능력과 시적인 솜씨를 발휘해서 메시지를 전파했다. 그는 언어를 아주 존중해서 다루었다. 말에는 거룩한 성격이 있다. 그것은 경외심을 품고 신중한 자세로 다뤄야 할 귀중한 선물이다. 마리안느 무어는 말을 사용할 때 겸손과 집중력과 흥겨움이 필요하다는 점에 대해 글을 썼다. 그는 겸손을 필수적인 갑옷으로 묘사한다. 집중력이란 명료한 말을 구사하는 데 필요한 열심을 의미한다. 그녀에게 흥겨움은 겸손과 기술이 있을 때 가능한 자발성을 뜻한다. 예레미야의 경우 모든 면에서 이 같은 특징이 뚜렷하게 드러난다. 열 나라에 전달된 메시지들도 그와 똑같이 원기 왕성한 동시에 절제된 힘을 담고 있다. 존 브라이어트는 이 메시지를 정경에 포함된 예언들 전체의 최상급의 시에 속한다고 높이 평가하고 있다. 멸시받던 외국인을 대상으로 한 것이라고 해서 엉성하게 쓴 이류급의 작품이 아니라는 말이다. 예레미야는 자기가 만날 가능성이 전혀 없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에도 자기와 함께 자랐고 더불어 살아왔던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전할 때와 똑같이 대단한 주의를 기울였다. 그 메시지를 살펴보면 그 열 나라에 대한 자세하고 철저한 지식을 얻기 위해 상당한 주의를 기울였음을 알 수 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을 진지하게 여기고 그분의 말씀을 주의 깊게 전하는 것은 예상할 수 있는 일이지만 그가 개인적으로 전혀 관계가 없는 그 백성들을 연구하는데 그토록 수고를 아끼지 않았다는 사실은 놀라운 일이다. 이 말씀들은 한결같이 그 나라의 지리와 역사와 정치에 대해 엄청난 지식이 있음을 보여준다. 그들에 대한 그의 관심은 그저 일반적인 성격이 아니라 아주 특별한 것이었다. 그는 그들의 삶 구석구석에 대해 알려고 무척 애썼다. 또한 그들이 처한 실존적인 상황과 관련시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 이런 특징 때문에 우리가 그 메시지들을 이해하기가 도리어 더 어려운데 지리적 특징과 정치적인 언급의 많은 부분들을 더 이상 확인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러나 우리가 본문을 읽을 때 마주치는 어려움은 각기 당시 그 지역의 특수한 상황과 관련된 것으로서 블레셋 사람과 바빌론 사람들은 그 메시지가 아주 세심하고 진지하게 준비되어 전해지는 것임을 인식할 수 있었다. 그 나라들은 이교도 혹은 잃어버린 죄인들이란 식으로 도매급으로 취급된 다음 천편일률적으로 공격당한 것이 아니었다.
예전에 내가 알던 남자 중에 제2차 세계대전 후 미국으로 이민 온 사람이 있었다. 그는 자기 나라에서 노련한 장롱 제작자였으나 전쟁이 끝난 후에는 미국으로 건너와서 교회의 사찰 집사로 일할 수밖에 없었다. 바로 그 교회에서 목사가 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나는 아빠가 되었다. 집안 여기저기 장난감들이 많아지기 시작했다. 나는 거스가 나무와 연장을 다루는 재주가 좋다는 것을 알았으므로 짬이 나면 적당히 짜 맞추어 장난감 상자를 하나 만들어 달라고 부탁했다. 장난감을 넣을 곳이 필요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거스라면 1시간 남짓이면 충분히 해내리라고 생각했다. 몇 주가 지난 후 그는 주의 깊게 설교하여 정교하게 만든 장난감 상자를 가져왔다. 그 가벼운 부탁이 가볍게 받아들여지지 않았던 것이다. 내가 원했던 것은 그저 상자 하나였는데 내가 받은 것은 한 점의 가구였다. 무척 기뻤던 동시에 당황스럽기도 했다. 내 생각으로 여가가 날 때 1시간이면 될 줄 알았던 일이 여러 시간이 걸렸기 때문이다. 나는 당황한 느낌을 말로 표현했다. 그리고 감사와 더불어 사과의 말을 전했다. 그의 아내가 나를 나무랬다. 당신은 거스가 장롱 제작자라는 사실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그는 당신의 말처럼 적당히 짜 맞춰 상자를 만들어낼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의 자존심이 그런 걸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 장난감 상자는 현재 20년도 넘게 우리 집에 있는데 내가 어떤 일이든 서둘러 엉터리로 하려 하면 언제나 나를 책망하곤 한다. 이와 비슷하게 예레미야는 예언자였다. 말씀을 전하는 대상이 누구인지 중요하진 않았는데 그의 일상에서 중요한 사람들이든 그저 안면만 있는 사람들이든 일평생 더불어 살 백성이든 그가 결코 보지 못할 백성이든 상관이 없었다. 그는 어디까지나 예언자였던 것이다. 그는 메시지를 적당히 짜 맞춰서 만들거나 설교를 슥싹 해치울 수 없는 사람이었다. 그의 헌신된 자세가 그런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그 열나라가 비록 그의 일상적인 사역에서는 부차적인 부분만을 차지하고 있었지만 자기 민족을 대할 때만큼 진지하게 다루었다. 예레미야가 열방에 전할 메시지의 내용은 사실상 자기 민족에게 전한 것과 똑같은 내용이었다. 그것은 경고와 심판, 그리고 그에 따른 구원이었다. 이집트는 심판이 약속되었다. 그러니 너희 이집트의 응성바지 딸들아, 유배길을 위해 행장을 꾸려라. 곧 멤피스가 초토화되어 잡초만 무성한 폐허로 변할 것이다. 그에 더불어 구원도 약속되었다. 언젠가는 그 땅에 다시 사람들이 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포고다. 모압은 애통과 슬픔에 잠길 것이었다. 그렇다. 모압의 파멸이 초읽기에 들어갔고 재앙이 할시를 떠나 과녁을 향해 날아가고 있다. 모압의 친구와 이웃들이여, 그가 얼마나 유명했는지 이는 모든 자들이여, 모압을 위해 울어라. 애곡하며 말하여라. 그 막강하던 왕이 홀이 이쑤시개처럼 부러지고 말았구나. 그 화려했던 지휘봉이. 그러나 최후의 말씀은 이러하다. 지금으로서는 이것이 모압에 떨어진 심판이다. 암몬 백성은 이런 메시지를 받았다. 통곡하여라. 가슴을 쥐어뜯어라. 애곡의 옷을 걸치고 눈물로 강을 이루어라. 이리 뛰고 저리 뛰며 발작을 일으켜라. 너희의 신 몰렉이 포로로 질질 끌려갈 것이며 그의 제사장과 관리인들도 그렇게 될 것이다. 하지만 여전히 최후의 말씀은 다음과 같다. 장차 내가 암몬의 일을 바로잡아 줄 날이 올 것이다. 하나님의 포고다. 엘람은 이런 경고를 받았다. 지켜보아라. 내가 엘람의 주력 무기인 활을 네 무릎 위에 꺾어 버리리라. 그리고는 사방 땅의 네 귀퉁이에서 바람을 일으켜 엘람에게 불어 닥치게 할 것이다. 내가 엘람 사람들을 사방에서 날려보내 만방에 흩어버리고, 그러나 마지막 말씀은 변함이 없었다. 장차 내가 엘람을 위해 모든 일을 바로잡을 날이 올 것이다. 하나님의 포고다. 메시지의 상당 부분은 심판의 내용을 담고 있었다. 각각의 경우 구원에 대한 예견은 단 한 줄에 불과했다. 하지만 바로 이 여분의 행이 있기 때문에 그 메시지들이 마치 외부인이 복수심에 찬 분노로 멸망을 외치는 것으로 여기지 않도록 해준다. 소망에 대한 암시는 모든 메시지에 명시적으로 표현되지 않는데 사실 이스라엘 향한 메시지에도 언제나 그러했다. 그런 내용이 거기에 있다는 사실 그 자체가 심판은 구원의 수종을 드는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내부인을 위한 메시지와 외부인을 위한 메시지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 성경의 메시지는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에게 동일하다. 바울이 말한 것과 같다. 그렇다면 우리의 처지는 어떻습니까? 우리 유대인들이 다른 이들보다 더 운이 좋다는 것일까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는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모두 똑같은 조건에서 출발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다 죄인으로 출발합니다. 로마서 3장 9절. 예레미야는 여러 나라에 관한 말씀을 기록했는데 이름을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세심하게 묘사했으며 진지하게 전파했다. 인류학자가 자민심 중심주의, 자기 민족이 최고이고 다른 민족 특히 자기 나라를 위협하는 민족은 열등하다고 경솔하게 가정하는 것이라고 부르는 것을 그는 명백히 배격했다. 케네스 크래크는 이 문제에 대해 깊이 성찰하고 이것이 수세기에 걸쳐 신앙의 역사에 미친 영향을 묵상한 다음 이렇게 썼다. 복음 그 자체는 고국이 없다. 그리스도와 함께 세계 모든 인종 가운데 겸손히 나아가는 자는 자기가 들고 가는 것이 복합적이면서도 한결같은 적실성을 갖고 있음을 거듭 발견할 것이다. 온전한 그리스도를 이해하는 데는 전 세계가 필요하다. 그것을 들고 가는 사람은 천박하게 자기 문화를 보편화시키고 있는 것이 아니다. 그들은 자신과 자신들의 말을 믿는 사람들이 함께 배운다는 사실을 이해함으로써 그 점을 전달한다. 복음의 주장이 타당한 것이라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 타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온전함을 드러내는 행위로서 그들뿐 아니라 우리를 위한 것이다. 온전한 그리스도를 이해하는 데는 전 세계가 필요하다.
경계를 넘고 지평선을 가로질러 탐험하는 것은 예레미야처럼 상상력을 동원하든 시리아처럼 몸으로 하든 하나님의 범세계적인 사랑을 증거하는 일인 동시에 우리 자신의 건강을 심도 있게 증진시키는 일이다. 왜냐하면 아무리 경건한 습관이라 하더라도 스스로의 습관에만 갇혀 있으면 온전해질 수 없기 때문이다. 아무리 전통파라 하더라도 그저 끼리끼리만 어울려서 결국 성숙한 경지에 도달할 수 없기 때문이다. 통 속에서 떡갈나무를 키울 수 없는 노릇이다. 나무를 키우려면 아래로는 수천 평의 땅과 위로는 광대한 하늘이 있어야 한다. 인간도 편협한 종파, 게토화된 종교 안에서 키울 수 없는 법이다. 우리가 사는 세계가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 인생도 그만큼 커지게 된다. 적어도 예레미야가 영웅적인 지위를 갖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엘람 백성에 대한 염려 때문이다. 우리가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현재 그분이 일하고 계신 주변 환경으로부터 단절된 경우 결코 온전한 인간이 될 수 없다. 믿음을 가진 사람은 믿음이 없는 사람보다 훨씬 더 큰 현실 속에서 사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우리는 종종 이런 사실을 외면하곤 한다. 우리는 몸을 움츠러 뒤로 물러난다. 외부인을 무시하고 심지어 멸시하기까지 한다. 우리와 생김새가 비슷하고 사고방식이 유사한 소수의 친구들 하고만 어울린다. 우리가 생물적 편안함과 심리적 안전을 뛰어넘어야 한다는 제안을 단호히 거부한다. 우리가 가진 편견을 노출시키는 새로운 시각과 우리의 자기중심주의에 도전하는 사람들로부터 스스로 담을 쌓는다. 안드레아 피에르 엠마누엘 라코크는 성경적, 신학적, 심리학적 차원을 멋지게 엮은 글에서 이것을 요나 컴플렉스라고 불렀다. 그것은 내가 기본적으로 마음에 들어하는 것과 하나님을 위해 어떤 사명을 수행해야 하는 것 사이의 갈등, 안락함과 인격 사이의 긴장이다. 요나는 자신의 잠재력 및 축적된 재산을 마음껏 즐기고 싶은 욕망과 자신의 선입견을 여지없이 깨고 안락한 행복에 대한 추구를 방해하는 소명의 달성 사이에서 갈기고 찢어졌다. 다른 한편에는 예레미야가 있고 그와 비슷한 사람들도 있는데 이들은 가정과 공동체와 교회에서 그 모습이 돋보이는 자들로서 안전하고 편안한 경계선을 넘어 새로운 말을 배우며 낯선 문화를 발견하고 적대감과 오해에 맞서며 어디에서나 그리고 모든 민족 가운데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음을 증거하는 상처 자국을 갖고 또 그런 이야기를 들려주는 자들이다. 아니 모든 장소에서 모든 민족 가운데서 마땅히 살아야 하는 것이 믿음의 삶임을 증거한다.